자, 오늘은 여전히 칠월 삼십일입니다. 네, 잡지 시킨 것도 왔고요. 그다음에 이게 왔어요. 잠시만요. 뜯어볼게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봐야 되나? 네, 삼만 얼마짜리 포카, 포토카드님 오셨어요. <laughs> 보석십자수 나 이거 샀다. 와, 어, 이쁘다 사진. 아니, 이거를 주문을 받으시길래요. 제가 고-, 조금 진짜 이거는 많은 고민을 했어요. 제가 뭐 이렇게 손으로 뭐 제가 뭐 비닐 뜯고 박스 뜯고 뭐 이러는 거 보면은, 예, 몇 차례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제가 이런 데 손재주 이런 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 어, 놀라울 정도로 이런 데는 재능이 일도 없어요. <laughs> 뭐 막 겨울 되면은 많은 분들 막 뜨개질하고 뭐 하시고 뭐 하시고 이런 취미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어우, 저런 <laughs> 뭐 손으로 뭐 하고 뭐 이런 거랑은 진짜 뭐, 예, 완전 관심이, 관심도 없고 못하기도 하고, 예, 그러기 때문에. 야, 하지만 이거 샀다. 이거 <laughs> 어디로 까야 될까요? 이거 지금 까면 되나? 음, 뒤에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네요. 예. 빡세 보이는데? 이걸 제가 과연 이걸 만들까요? 모르겠네. 일단은 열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들어있는 친구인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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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그냥 이거 이대로 둬도 될까? <laughs> 이거 이대로 둬도 될까요? 어떨까요? <laughs> 난 모르겠다. 이걸 사면서 이게 이제 고민, 진짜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이거를 사면 이거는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예. 그렇게 진짜 제가 지금 염부를 외우고 있는데, 근데 지금 너무 날이 더워가지고 인간적으로, 예. 그래가지고 지금은 못 만들 것 같고요. 오! 오! <laughs> 이거 좋다. 하그. 응, 요게 거시기 하고, 이게 아마 이거 만드는 게 뭐 뽁뽁뽁뽁뽁 하는 거 제 유튜브로 하시는 거 몇 번 봤는데, 하고 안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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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 보여. 예.
이야, 이야, 삼만 얼마짜리 포토카드님이세요. <laughs> 일단, 일단 현재로서는 이거다 <laughs> 하고요. 와, 뭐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어머나. 음, 언뜻 봐도 되게 많은데? 음. 야, 이거 내가 만들 수 있을까? 일단은 여름 끝나고 나가지고요. 뭐 구월, 구월도 아직 더우려나? 예. 막 만들면은 시월 달쯤에 한번 도전을 할란가 모르겠네요. 예. 예성 오빠 나에게 힘을 주세요. 이거 내가 만들 수 있을까? <laughs> 이거, 요거 여기다가 이거 뽁뽁 해가지고 여기다가 꾹꾹꾹꾹꾹 하는 거 맞죠? 예. 일단은 사긴 샀지만 그리고 이거 줬으니까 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냥 여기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장식해도 되려나? 난 모르겠다. 근데 이거 만들면은 예쁘겠죠? 이거 가끔 예, 나가서 이거 만들어 놓은 거 전시해 놓은 거 보면 예쁘긴 하더라고요. 이거 다 만들면 예쁘긴 하겠다. 하, 어쩔란가 모르겠다 내가. 예. 음, 일단 사긴 샀다. <laughs> 그러면은 일단 이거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